장민호의 결혼식 풍경, 완벽하고 로맨틱한 한 폭의 그림. 장민호와 금잔디의 결혼식은 단순히 인생의 전환점을 알리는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화려하고 동화 같은 분위기에서 열린 예술적인 축제로 기억되었습니다. 자연과 섬세한 창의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결혼식 풍경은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꿈 같은 야외 공간. 결혼식은 야외에서 열렸으며 푸른 하늘과 부드러운 햇살 아래 로맨틱한 자연의 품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결혼식장은 꽃향기가 가득한 넓은 정원 한가운데에 설치되었으며 주변에는 푸르른 나무들이 늘어서 있어 생동감 넘치는 자연의 한 폭의 그림을 연상케 했습니다. 무대 앞 중앙 통로는 꽃잎으로 덮여 있었고 고급스러운 색조로 장식된 희귀한 꽃들로 꾸며진 웨딩 아치로 이어졌습니다. 하객들이 앉는 의자들은 정교하게 배열되었으며 순백의 천으로 덮이고 은은한 금빛 리본으로 포인트를 주어 우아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완벽한 분위기를 만드는 조명과 음악. 결혼식 풍경에서 가장 돋보였던 요소 중 하나는 조명과 음악의 세련된 조화였습니다. 나뭇가지에 정교하게 매달린 샹들리에 조명은 석양이 질 무렵 반짝이는 빛을 발산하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정원 곳곳에 숨겨진 엘이디 조명은 은은한 빛을 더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음악 역시 신중하게 선정되었으며 라이브 밴드가 연주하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멜로디가 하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바이올린과 피아노의 선율은 자연의 새소리와 어우러져 로맨틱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개성을 담은 섬세한 장식. 결혼식의 모든 디테일은 장민호와 금잔디의 스타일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세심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순수함과 품격을 상징하는 흰색과 금빛을 주된 색상으로 선택하고 신랑 신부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통로 양쪽에 전시하여 그들의 달콤한 사랑 이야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만찬 테이블은 향초와 신선한 꽃들로 장식되어 아늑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각 테이블에는 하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작고 정성스러운 선물이 놓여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별한 순간을 빛낸 불꽃놀이와 감동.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서약과 첫 키스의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결혼식 풍경은 눈부신 불꽃놀이로 더욱 빛났습니다. 형형색색의 불꽃이 하늘로 솟구치며 장민호와 금잔디의 환한 얼굴에 반사되어 잊을 수 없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불꽃놀이는 성스러운 순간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모든 참석자들에게 벅찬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환호와 박수 소리는 가족과 친구들의 웃음과 행복의 눈물로 어우러져 완벽하고 잊지 못할 결혼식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두의 마음에 남은 결혼식 풍경. 장민호의 결혼식 풍경은 단순히 결혼식이 진행된 장소를 넘어 그와 금잔디의 인생에서 가장 성스러운 순간과 특별한 추억을 담은 공간이 되었습니다. 자연, 조명, 음악, 그리고 섬세한 디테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풍경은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배경이자 사람과 자연, 사랑과 창의력이 어우러진 상징이었습니다. 완벽한 하루, 잊지 못할 풍경. 그것이 바로 장민호와 금잔디가 새로운 행복의 여정을 시작하며 남긴 선물이었습니다.